톱스타뉴스 이은혜 기자, 리틀싸이 황민우가 속한 고등학교 등이 조명되고 있다. 이십육일 오후 방송되는 TV조선 미스터트롯에서 황민우는 데스매치 무대에 오르게 된다. 그가 무대에서 어떤 노래를 선곡했을지 팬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이날 방송을 앞두고 공개된 예고 영상에서 황민우는 댄스 실력을 선보이며 화려한 무대를 꾸미고 있다. 특히 그의 무대에는 교복을 입은 학생들이 백업 댄서로 등장한 모습으로 이목을 끌고 있다. 또한 황민우의 출신 고등학교 등에도 관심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황민우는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 실용음악과다. 그는 미스터트롯 예심 당시에도 학교 교복을 입고 등장한 바 있다. 미스터트롯에 출연 중인 황민우는 어린 시절 리틀싸이로 불리며 얼굴과 이름을 알렸다. 그는 싸이의 뮤직비디오에 출연하기도 했다. 황민우가 주목받으며 그의 가족들도 꾸준히 관심한 관심 대상이 되고 있다. 그의 동생 황민호 역시 미스터트롯에 출연 중이다. 또한 황민우 황민호 형제는 여러 방송을 통해 아빠와 엄마를 공개하기도 했다. 그의 아버지는 한국 국적, 어머니는 베트남 국적을 가진 것으로 알려져 있다. 미스터트롯에서 황민호가 어떤 성적을 거두게 될지 이목이 쏠리고 있다. 이은혜 기자 리포터의 탑스타노즈 점 씨오 점 Kr.